기획보도 IT의 메카를 가다 마지막 순서입니다. 기회의 땅 실리콘밸리가 지역 벤처들의 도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떤 지원 기관이 있고 선배 기업들의 조언은 무엇인지 알아봤습니다. 김지훈 기자입니다.
Both of Android and iOS.
신생 벤처기업 관계자가 자신들이 공들여 개발한 제품을 영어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According to Tracker, world iris market will be 600.
며칠 뒤 있을 실리콘밸리 투자 유치 설명회에 대비하고 있는 겁니다.
You can detect iris from 10 to 25.
교육은 지난해 문을 연 미래창조과학부의 글로벌 혁신센터 KIC 실리콘밸리 임원이 직접 담당하고 있습니다.
Network infrastructure ready for.
정확하게 우리의 제품을 그 investor들이나 아니면 customer들이나 아니면 비즈니스 파트너 될 사람들의 설명을 짧은 시간에 해줘야 되는데 그게 하려면 굉장히 많은 트레이닝이 필요합니다.
KIC 실리콘밸리가 신생 벤처를 돕고 있는 곳은 실리콘밸리 코트라 무역관으로 이곳에는 모두 50여 개 IT 벤처기업들이 입주해 미국 시장 진출에 나서고 있습니다.
기존에 저희가 53개사가 IT 지원센터에 입주를 해 있고 여기에서 성공해서 나간 기업도 꽤나 많이 있고요. 연간 한 5천만 불 이상의 수출 실적을 우리 IT 지원센터에서 내고 있습니다.
현재 전시 참가를 지원하고 법률과 회계, 특허 컨설팅을 통해 맞춤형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그 기술을 갖고 와서 현지화를 어떻게 잘 시키고 그걸 어떻게 잘 포장을 해서 여기 고객을 발굴하냐가 문제인 거죠.
실리콘밸리에 이미 진출한 IT 기업들은 충분한 준비가 있어야 불필요한 실패를 없앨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제품 준비 단계부터 해외 시장의 요구나 스펙들이 적용된 제품들을 개발해서 가지고 들어와야 되는데 한국 제품 그냥 가지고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거의 대부분 실패를 합니다.
기술과 열정으로 무장한 지역 청년 벤처들에게 새로운 기회의 땅 실리콘밸리가 초대장을 보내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지훈입니다.